가왕 3 5주차 완전히 뒤집힌 형국 베일을 벗은 TOP 3 중 빈예서와 홍지윤의 숨막히는 정면승부가 가져온 예상치 못한 충격적 결과. 대한민국 트로트 가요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현역 가왕 3의 다섯 번째 주가 밝아오던 날 스튜디오 내부는 평소와는 차원이 다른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단순히 순위를 가리는 경연의 장을 넘어 각 참가자들의 운명이 소용돌이치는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순서를 기다리는 출연진들의 얼굴에는 짙은 긴장감이 서려 있었으며 객석을 가득 메운 관중들 사이에서도 평소보다 낮은 톤의 웅성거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이번 주 결과가 기존의 흐름을 완전히 뒤엎을 것이라는 묘한 예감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리허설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이러한 분위기는 수그러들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은 참가자들의 작은 손떨림 하나까지 놓치지 않으려는 듯 카메라를 집요하게 배치했고 조명 아래 선 이들은 각자의 인생이 담긴 무거운 이야기를 가슴에 품은 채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특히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빈예서와 홍지윤을 향한 대중의 관심은 최고조에 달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동안 매주 안정적이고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해왔기에 대다수의 시청자들은 이번에도 큰 이변 없이 상위권이 유지될 것이라고 막연하게 추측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발표의 순간이 다가올수록 스튜디오의 공기는 날카롭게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진행자의 입술이 떨어지자마자 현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정적에 휩싸였고 관객들은 자신도 모르게 손을 꽉 쥔 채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드디어 다섯 번째 주 top 3의 명단이 하나씩 호명될 때마다 장내에는 거대한 파동이 일었습니다. 예상했던 이름들이 등장하기도 했지만 그 배치와 순위의 흐름은 전문가들의 분석조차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균열은 현장의 불안감을 증폭시켰고 마침내 대망의 1위 발표가 이루어지는 순간 모두의 심장은 터질 듯 요동쳤습니다. 1위의 이름이 울려 퍼지는 찰나, 객석에서는 억눌려있던 탄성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충격에 휩싸여 두 손으로 입을 가렸고 누군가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결과는 가히 파격적이었습니다. 빈예서와 홍지윤이라는 두 거물급 참가자들의 격돌은 단순한 점수 계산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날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온 감정의 밀도와 노래 속에 녹아든 진심 그리고 찰나의 집중력이 모든 판세를 결정지었습니다. 발표가 마무리된 후에도 스튜디오에 남은 여운은 좀처럼 가시지 않았습니다. 카메라 불이 꺼진 뒤에도 참가자들은 한동안 무대 주위를 떠나지 못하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경을 나누었습니다. 누군가는 안도의 미소를 지었지만 누군가는 삼켜야만 하는 쓰라린 고통과 직면해야 했습니다. 온라인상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방송 종료 직후 각종 커뮤니티에는 이번 주 무대의 특별함을 분석하는 글들이 쏟아졌고 각 참가자들이 보여준 표정과 제스처 하나하나를 복기하는 논의가 밤새도록 이어졌습니다. 현역 가왕 3의 다섯 번째 주는 단순한 순위의 나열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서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분수령이 되었으며 향후 펼쳐질 생존 경쟁의 구도를 새롭게 재편했습니다. 이제 그 누구도 다음 결과를 함부로 예측할 수 없는 예측 불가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무대를 마친 참가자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스스로에게 새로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다음 무대에서 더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내가 아직 보여주지 못한 비장의 무기는 무엇인가. 연습실의 공기 역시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동료이자 경쟁자인 서로를 향한 시선에는 날선 긴장감과 깊은 존중이 공존했습니다. 작은 음정의 실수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은 그들이 이 무대에 얼마나 많은 것을 걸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빈예서는 조용히 자신의 노트를 펼치고 무대에서의 감각을 세밀하게 기록하며 다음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차분한 겉모습과 달리 그녀의 내면에서는 치열한 음악적 고뇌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홍지윤 또한 아쉬움과 다짐이 교차하는 밤을 보내며 연습실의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더 깊은 표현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이 필요하다는 자기 반성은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작진의 움직임도 긴박해졌습니다. 이번 주 결과가 불러온 파장이 예상보다 훨씬 컸기에 무대 연출과 조명 그리고 편집의 방향성까지 모든 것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했습니다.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이제 하늘을 찌를 듯 높아졌습니다. 다음 주에 어떤 이변이 또 발생할지, 그리고 누가 다시 왕좌의 주인이 될지에 대한 수많은 가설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이제 경연은 단순한 노래 실력의 대결을 넘어선 심리전이자 전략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한 번의 무대가 남기는 파동은 다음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 3은 계속해서 대중의 예상을 뛰어넘는 길을 걷고 있으며 다섯 번째 주는 그 거대한 드라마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무대들은 더욱 날카로운 긴장감을 품고 우리를 텔레비전 앞으로 불러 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서 누가 진정한 전설로 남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녹화 당일이 되면 스튜디오 주변의 온도마저 달라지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참가자들이 도착할 때마다 카메라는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집요하게 추적하고 짧은 인사 속에 숨겨진 긴장은 숨길 수 없습니다. 대기실의 정적은 가끔 터지는 웃음소리로 깨지곤 하지만 그 웃음조차 자신을 다독이기 위한 방어 기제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참가자들은 이번 무대가 자신들의 인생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음악이 시작되기 직전 조명이 어두워지고 모든 시선이 무대 중앙으로 쏠리는 순간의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질 때 공기는 다시 한번 팽팽하게 조여지며 노래는 단순한 가락을 넘어 참가자들의 삶을 대변하는 도구가 됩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극도의 차분함 속에서도 날카로운 감수성이 돋보였으며 관객들은 그녀의 집중력에 압도되어 숨쉬는 것조차 잊은 듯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청중의 영혼을 파고들었습니다. 반면 홍지윤의 무대는 강렬한 대비와 역동적인 에너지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 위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관객석의 호응은 정적 뒤에 터지는 뇌성처럼 강렬했습니다. 모든 무대가 끝난 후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은 우주에서 가장 긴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참가자들은 침묵 속에 서서 서로의 거친 숨소리를 들으며 운명의 결정을 기다립니다. 이제 이 경연은 누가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관철시킬 수 있는가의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시청자들은 무대를 바라보는 시선을 더욱 날카롭게 세우고 가수의 작은 선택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합니다. 현역가왕 3의 흐름은 여전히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예측하기 어렵지만 분명한 것은 무대가 거듭될수록 그 깊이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깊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깊이는 다음 순간을 더욱 기다리게 만들며 우리를 이 음악적 여정의 동반자로 끌어들입니다. 이번 주 1위를 차지한 주인공의 등장과 탑3의 재편은 가요계에 큰 충격을 던졌으며 이는 앞으로의 경연이 더욱 치열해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빈예서와 홍지윤이 보여준 음악적 투혼은 동료들에게는 자극이 되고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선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시대의 예술가들이 탄생하고 성장하는 장엄한 기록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다음 무대에서 펼쳐질 또 다른 반전과 감동의 순간을 기다리며 오늘의 소식을 마칩니다. 여러분은 이번 결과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가 1위에 오를 수 있을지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더 자세한 분석과 빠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현역가왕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탑세 발표 현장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점은 그동안 견고해 보였던 이강 체제의 틈새를 뚫고 올라온 뜻밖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스튜디오의 모든 조명은 한 곳으로 쏠렸고 그 주인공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환희가 교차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결과를 두고 트로트 경연의 문법이 바뀌었다고 분석합니다. 단순히 가창력이 좋은 것을 넘어 그날의 무대 분위기와 관객의 심장을 관통하는 서사적 감동이 순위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발표 직후 인터뷰에서 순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결과를 보니 많은 생각이 든다며 떨리는 목소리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노트에 빼곡히 적힌 메모들은 그가 얼마나 이번 무대에 진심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홍지윤 또한 이번 결과는 저에게 약이 될 것 같다며 더욱 단단해진 눈빛으로 다음 무대를 향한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두 스타의 이러한 반응은 현역가왕 3의 경쟁이 얼마나 건강하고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무대 뒤의 사투, 리허설장의 팽팽한 신경전.
방송에 다 담기지 않은 무대 뒤의 이야기는 더욱 치열했습니다. 다섯 번째 주 녹화를 앞두고 연습실은 24시간 내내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참가자들은 곡 해석을 두고 작곡가들과 밤샘 토론을 벌였고 퍼포먼스의 작은 손짓 하나까지 수정에 수정을 거듭했습니다. 특히 빈예서는 이번 무대를 위해 자신의 창법에 미세한 변화를 주는 모험을 감행했으며 홍지윤은 관객과의 소통을 극대화하기 위해 동선 하나하나를 직접 설계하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제작진 사이에서도 이번 순위 발표는 초비상이었습니다. 시청자 투표의 흐름이 실시간으로 요동치면서 최종 결과가 확정되기 직전까지 아무도 승자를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편집실의 한 관계자는 다섯 번째 주의 무대들은 편집하는 내내 소름이 돋을 정도로 밀도가 높았다며 순위와 상관없이 모든 참가자가 이미 가왕의 자질을 증명해 보였다고 귀띔했습니다. 시청자 여론의 폭발, 온라인을 점령한 현역 가왕 3. 방송 직후 주요 포털 사이트와 SNS는 현역 가왕 3에 대한 이야기로 도배되었습니다. 특히 예상을 뒤엎은 1위에 대한 찬반양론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환영한다는 응원글과 기존 강자들의 저력을 무시할 수 없다는 옹호글이 팽팽하게 맞서며 팬덤 간의 화력 대결로까지 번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는 결국 음악에 대한 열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 보여준 빈예서의 절제된 슬픔과 홍지윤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트로트의 양면성을 완벽하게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시청자들은 노래를 듣는 내내 가슴이 먹먹했다. 홍지윤의 무대를 보고 있으면 왜 그녀가 트로트 퀸인지 알 것 같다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참가자들에게 가장 큰 힘이자 동시에 다음 무대를 완벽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기분 좋은 압박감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 끝을 알 수 없는 왕좌의 게임. 이제 현역가왕 3는 반환점을 돌아 본격적인 왕좌의 게임으로 진입했습니다. 다섯 번째 주의 대반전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남은 경연에서는 참가자들의 자작곡 미션과 전설적인 대선배들과의 듀엣 무대 등 더욱 가혹하고도 흥미진진한 시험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제부터는 체력 싸움이자 멘탈 싸움기라고 입을 모읍니다. 순위의 부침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대중의 요구를 어떻게 수용할지가 최종 우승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빈예서의 영리한 해석력과 홍지윤의 무대 장악력, 그리고 새롭게 떠오른 다크호스들의 패기가 충돌하며 만들어낼 시너지는 상상 그 이상의 전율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역 가왕 3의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질 이들이 써내려가는 위대한 서사시입니다. 다섯 번째 주가 남긴 여운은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의 무대를 기다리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는 현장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얻게 될 감동의 크기는 얼마일지, 그 찬란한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순위표 상단에 위치했던 참가자들이 느끼는 압박감의 정체입니다. 이전까지는 자신의 장기를 보여주는 데 집중했다면 이제는 방어가 아닌 혁신이 필요한 시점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빈예서는 5주차 결과 발표 이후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을 모니터링에 할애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의 강점인 서정적인 보컬에 안주하지 않고 관객의 예상을 깨뜨릴 수 있는 파격적인 변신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들려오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트에 적힌 수많은 가사와 음표들은 단순한 연습의 기록이 아니라 정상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치열한 자기 투쟁의 흔적입니다. 홍지윤 역시 이번 결과를 통해 새로운 자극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 속에 감춰져 있던 감정의 깊이를 한층 더 끌어올리기 위해 보컬 트레이닝 방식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기교적인 완벽함보다는 가사 한마디에 담긴 진심이 관객의 심장에 어떻게 닿는지를 연구하며 스스로를 더욱 가혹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연습실 불이 꺼지지 않는 이유는 순위에 대한 욕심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믿어주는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현역 가왕의 품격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상위권 참가자들의 각성은 경연 전체의 수준을 상향 평준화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반면 이번 5주차에서 이변을 일으킨 참가자들은 이제 기적을 실력으로 굳혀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위권 진입은 달콤하지만 그만큼 뒤따르는 시샘과 의구심의 시선을 견뎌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다음 무대에서 자신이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선곡 과정에서부터 제작진과 치열한 논쟁을 벌이며 무대의 서사를 구축하는 이들의 모습은 현역 가왕 3이 왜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과 차별화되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제작진 또한 이러한 드라마틱한 흐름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5주차 발표 이후 시청자들의 반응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무대 연출과 편집 방향에 더욱 세밀한 감성을 녹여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각 참가자의 서사가 시청자들에게 입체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인터뷰와 비하인드 컷의 비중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가수의 호흡 하나까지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오디오 믹싱과 곡의 정서에 최적화된 조명 설계를 도입하며 무대의 완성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의 화제성 또한 폭발적입니다. 커뮤니티와 SNS에는 5주차 TOP 3 결과에 대한 다양한 해석과 함께 향후 우승 후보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덤 간의 응원전은 더욱 뜨거워졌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지탱하는 강력한 에너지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듣는 수준을 넘어 참가자의 심리 상태와 무대 뒤의 노력까지 공감하며 함께 경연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높은 몰입도는 현역가왕 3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6주차 무대로 향합니다. 5주차가 균열과 이변의 시기였다면 6주차는 증명과 재배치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무대 위 조명이 켜지고 첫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참가자들은 다시 한번 자신의 운명을 걸고 단 한 명의 청중이라도 더 감동시키기 위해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빈예서의 차분한 칼날과 홍지윤의 화려한 변신, 그리고 이를 뒤쫓는 추격자들의 거센 반격이 뒤섞여 만들어낼 하모니는 2026년 대중음악사에 기록될 명장면이 될 것입니다. 결국 현역가왕 3의 진정한 매력은 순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순위 뒤에 숨겨진 인간의 열정과 고뇌를 마주하는 데 있습니다. 1위의 영광도 탈락의 아픔도 모두 성장의 자양분이 되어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도 변함없이 화면 앞에 앉아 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누가 최후의 왕좌에 오를지는 여전히 미지수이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동만큼은 확실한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 3이 준비한 다음 파동은 이제 곧 우리의 가슴을 다시 한번 세차게 두드릴 것입니다.